독학 일본어 초급 6. 오늘은 땡땡 데모를 다뤄볼게요. 요 한자 어려워 보이죠? 얘는 이지라고 읽어요. 앞에 있는 한자는 뜻의, 뒤에는 땅지. 그래서 한자만 보면 의지이긴 하지만 한국의 그 의지가 아니고 이런 뜻이에요. 맘씨, 성미. 요거는 중립적인 해석이고 조금 부정적으로 보자면 고집, 오기로까지도 해석이 돼요. 자, 요 이지 참고로 한국말의 의지는 일본어에서 요거예요. 이시, 시가 된다는 거 참고로 기억해 두시고, 자, 어쨌든 오늘은 요쪽을 다룰 거예요. 이지. 자, 요 표현은 기본적으로 부정적인 뉘앙스로 많이 활용이 돼요. 요 이지는 주로 자기 의견을 관철하려고 할 때 그러한 의견, 뜻, 마음 그런 거를 가리켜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참고로 이지오 하루는 요 이지에 붙는 일반적인 동사기 때문에 통으로 가져가세요. 이 하루란 동사는 뭔가를 확장하다, 주장하다 라는 뜻의 동사예요. 이지오 하루, 관용적인 표현이니까 그냥 통으로 가져가세요. 이지오 하루나. 요 애가 지금 떼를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변에서 말해주죠. 이지오 하루나. 그건 안 될 일이야. 고집 피우지 마. 고집 부리지 마. 이지오 하루. 많이 쓰는 표현. 그래서 이지라는 표현은 부정적인 뉘앙스에서 활용이 된다는 거. 근데 여러분, 오늘은 요 이지를 다루는 게 아니고 여기에 하나를 덧붙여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많이 쓰이는 유용한 표현이기도 하지만 그 뜻도 좀 마음에 들어서 어떤 거? 요거죠. 이지 데모. 데모만 붙이면 살짝 뉘앙스가 흥미로워져요. 자, 이지 데모 그 뜻은 오기로라도. 데모라서 이 라도가 붙은 거죠. 즉, 어떻게든 기어코. 나의 의견이 조금 무리한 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해내고야 말겠어. 어떻게든 할 거야. 어떻게든 안 할 거야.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강한 의지, 고집이 느껴지는 뉘앙스예요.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왜 이 표현을 좋아하냐면 요 이지라는 표현 자체는 부정적인 상황에서 많이 쓰이긴 하지만 요 데모가 붙는 순간 이 이지 데모가 반드시 부정적인 뉘앙스만 갖고 있는 건 아니게 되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굉장히 흥미롭게 느껴졌어요. 이지데모.
이게 무리라는 거 알아. 이거 내 고집인 거 알고 내 억지인 거 알아. 근데도 해내고 싶어. 나 그만큼 마음이 강해. 그만큼 간절해. 그래서 이 意地でも는 조금 간절함이 느껴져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라서 오늘 다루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意地でも成功してみせる. 어려운 환경. 그리고 다들 안 된다고 해요. 그렇지만 意地でも成功してみせる. 오기로라도 성공해 보이겠어. 어떻게든 기어코 무슨 일이 있어도 남들이 뭐라 하든 성공해 보이겠어. 이렇게 강한 뉘앙스로 말해줄 수 있어요. 좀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 다시 한번 負けたくない.意地でも勝ちたい. 내가 이길 가능성 낮아요. 그래도 負けたくない.意地でも勝ちたい. 지고 싶지 않아. 오기로라도 이기고 싶어. 그래서 意地でも, 意地라는 단어 자체는 부정적으로 많이 쓰이지만 意地でも, でも만 붙이면 반드시 부정적이지만은 않은, 어떻게 보면 조금 멋지기도 한 표현이 되기 때문에 가지고 왔어요. 뭐 해석은 오기로라도 어떻게든 기어코 뭐든 좋아요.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오기로라도 이혼은 안 해. 이 문장은 조금 찌질하긴 하지만 오기로라도 意地でも 이혼은 안 해. 離婚はしない. 내가 놔주면 너 저 여자랑 결혼할 거잖아. 意地でも離婚はしない. 뭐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자, 오기로라도 저 사람에게 사과 안 해. 그런 순간들이 있죠. 오기로라도. 意地でも 저 사람에게 사과 안 해. あの人に謝らない. 사과하다 謝る. 근데 부정이니까 謝らない. 기억해 두세요. 意地でもあの人に謝らない. 자, 오기로라도 저 사람에게는 의지하지 않아. 여러분, 한국말과 굉장히 비슷한데 이렇게 조사 하나만 껴주면 저 사람에게는 강조해 줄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 사람에게는 의지하지 않아. 이런 느낌. 자, 오기로라도 저 사람에게는 意地でもあの人には 와만 붙여주면 돼요. 한국말과 똑같죠? 자, 의지하지 않아. 頼らない. 頼る 의지하다. 근데 부정이에요. 意地でもあの人には頼らない. 내가 치사해서 저 사람에게는 의지하지 않아. 라는 거죠. 한 페이지 더. 오기로라도 프라이드를 지키고 싶어. 내 상황이 최악이지만 오기를 부려서라도 지키고 싶어. 라는 거죠. 오기로라도 프라이드를. 意地でもプライドを 지키고 싶어.
守りたい. 守る 지키다. 意地でもプライドを守りたい. 자, 오기로라도 이 게임에서 이기고 싶어. 아까 나왔죠? 오기라도 이 게임에서. 意地でもこのゲームで 이기고 싶어. 勝ちたい.勝つ 이기다, 지다는 負ける였죠. 意地でもこのゲームで勝ちたい. 자, 마지막 오기로라도 마음을 전할 생각이야. 그러할 작정이야. 오기로라도 마음을. 意地でも気持ちを. 여러분, 이 마음이라고 해서 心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気持ち. 보통의 경우에는 気持ち를 쓰시면 돼요. 전할 생각이야. 伝えるつもりだ.つもり. 그럴 생각, 그럴 작정, 그럴 예정. 그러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意地でも気持ちを伝えるつもりだ. 다들 아니라고 해요. 하지만 나는 오기를 부려서라도. 뭐 그러면 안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오늘 意地でも, 意地라는 표현도 중요하지만 이 でも를 붙이는 순간 굉장히 강렬한 뉘앙스, 강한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고생하셨고 전 또 찾아오겠습니다.